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함께 알아볼 주제는 바로 골드만삭스와 같은 글로벌 투자은행의 역할입니다. 아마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정확히 무슨 일을 하는 곳인지 궁금하셨던 분들 많으실 텐데요. 쉽고 재미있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투자은행은 단순한 은행과는 조금 다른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은행은 예금을 받고 대출을 해주는 곳이죠. 하지만 투자은행은 기업이나 정부를 대상으로 자금 조달, 인수합병, 투자 자문 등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쉽게 말해 기업이 돈이 필요할 때 어떻게 돈을 마련할지, 어떤 투자를 해야 할지 등을 전문적으로 도와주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글로벌 투자은행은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며 그 규모나 영향력 면에서 상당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그렇다면 투자은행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할까요? 몇 가지 주요 업무를 함께 살펴볼까요? 첫째, 기업의 자금 조달을 돕습니다. 기업이 사업 확장을 위해 돈이 필요할 때 투자은행은 주식이나 채권을 발행해 자금을 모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어떤 회사가 새로운 공장을 짓고 싶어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 회사는 주식을 발행해서 투자자들에게 팔거나 채권을 발행해서 돈을 빌릴 수 있습니다. 이때 골드만삭스 같은 투자은행은 주식이나 채권을 얼마나 발행해야 하는지, 어떤 가격으로 팔아야 하는지 등을 자세하게 분석하고 실제로 판매하는 과정까지 책임지고 진행합니다. 둘째, 기업의 인수합병을 자문합니다. 기업이 다른 회사를 인수하거나 합병할 때 투자은행은 법률, 회계, 세무 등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최대한 유리한 조건으로 딜을 성사시킬 수 있도록 돕습니다. 기업 간의 인수합병은 매우 복잡하고 민감한 과정이기 때문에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이 필수적입니다. 투자은행은 오랜 경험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성공적인 인수합병을 이끌어냅니다. 셋째, 투자 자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투자은행은 고객의 투자 목표와 위험 감소 수준에 맞춰 최적의 투자 전략을 제시하고 자산 관리를 도와줍니다. 어떤 자산에 투자해야 하는지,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하는지 등에 대한 전문적인 조언을 제공하며 고객의 자산 증식을 위해 노력합니다. 넷째, 자기 자본 투자를 합니다. 투자은행은 자체적으로 펀드를 조성하여 주식, 채권, 부동산 등 다양한 자산에 투자합니다. 이러한 투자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투자은행의 재무 건전성을 확보하는 역할을 합니다. 글로벌 투자은행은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큽니다. 대규모 자금 조달과 투자를 통해 기업의 성장을 돕고 새로운 산업을 발전시키기도 합니다. 또한 금융시장의 안정성을 유지하고 혁신적인 금융상품을 개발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투자은행의 활동이 항상 긍정적인 결과만 가져오는 것은 아닙니다. 과도한 위험 감수나 탐욕적인 행태는 금융위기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일부 투자은행들의 무리한 투자와 부실 자산 판매가 위기를 심화시켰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은행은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투명하고 윤리적인 경영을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건전한 투자 문화를 조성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골드만삭스와 같은 글로벌 투자은행은 세계 경제의 흐름을 좌우하는 핵심적인 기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역할과 책임에 대해 정확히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앞으로 더욱 복잡해질 금융시장에 현명하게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